이 한국 놈들이 우리를 바보로 보는 건가? 사막에서 모래를 기차에 넣어서 테스트를 한다고? 우즈베키스탄 교통부 회의실에서 부국장 라시드의 목소리가 울려 퍼졌어요. 테이블 위에는 각국의 제안서들이 쌓여 있었고 18명의 위원들 얼굴에는 당혹감이 가득했습니다. 6시간 동안 50도 열기 속에서 모래를 계속 뿌린다고요? 정말 미쳤군요. 그런데 그 결과를 본 순간 회의실은 완전히 조용해졌어요. 모든 시스템이 완벽하게 작동하고 있었거든요. 안녕하세요. 저는 우즈베키스탄 교통부 기술국장 알리셰르 카리모프입니다. 25년간 철도 분야에서 일해온 제가 오늘 여러분께 들려드릴 이야기는 정말 믿기 어려운 일들의 연속이었어요. 한국이라는 나라가 우리에게 보여준 것은 단순한 기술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진정한 파트너십이었죠. 2012년 그 악몽의 날을 저는 절대 잊을 수 없어요. 부하라에서 타슈켄트로 향하던 스페인제 탈고 열차가 사막 한복판에서 멈춰 섰거든요. 엔진 과열이었습니다. 승객 200명이 50도가 넘는 찜통 더위 속에서 4시간을 기다려야 했어요. 카리모프 국장님, 이게 도대체 뭡니까? 당시 교통부 장관이 제게 소리쳤던 기억이 생생해요. 그때 저는 스페인 열차 도입을 적극 추진했던 담당자였거든요. 화려한 카탈로그와 완벽한 프레젠테이션에 완전히 매료되어 있었죠. 시속 330km의 놀라운 속도, 유럽 전역을 누비는 검증된 기술력. 모든 게 완벽해 보였습니다. 하지만 현실은 달랐어요. 우리 사막 기후는 유럽과 너무 달랐거든요. 모래와 먼지가 필터를 금세 막아버렸고 극한의 온도 변화는 정밀한 유럽 기계들을 괴롭혔어요. 가장 큰 문제는 고장이 날 때마다 스페인에서 기술자를 불러와야 한다는 것이었습니다. 죄송하지만 이 부분은 기업 기밀입니다. 스페인 기술자들이 입에 달고 살던 말이에요. 우리 엔지니어들은 그저 옆에서 지켜볼 수밖에 없었어요. 마치 자신의 집에서 손님 취급받는 기분이었죠. 연간 유지비만 300만 달러. 그것도 우리가 직접 고칠 수 없으니 계속 의존할 수밖에 없는 구조였어요. 12년이 지난 지금도 여전히 그 열차는 운행하고 있지만 저는 매일 아침 출근할 때마다 가슴이 무거웠습니다. 그런데 2024년 초 정부에서 새로운 프로젝트 지시가 내려왔어요. 타슈켄트에서 누쿠스 그리고 우르겐치까지 이어지는 1,500km의 고속철도를 건설하라는 것이었습니다. 예산 규모만 30억 달러에 달하는 거대한 프로젝트였죠. 하지만 이번에는 조건이 달랐어요. 완전한 기술 자립이 필수 조건이었거든요. 우리 기술자들이 스스로 유지 보수할 수 있어야 하고 향후 확장 시에도 독립적으로 진행할 수 있어야 한다는 조건이었습니다. 솔직히 처음엔 회의적이었어요. 과연 그런 조건을 받아줄 나라가 있을까 싶었거든요. 세계 각국에서 제안서가 쏟아져 들어오기 시작했습니다. 독일, 프랑스, 일본, 중국, 그리고 한국까지.
저는 다시 한번 선택의 기로에 서게 되었어요. 첫 번째로 찾아온 건 독일 지멘스 팀이었어요. 그들의 자신감은 정말 대단했습니다. 우리는 세계에서 가장 정밀한 철도 기술을 보유하고 있어요. 팀장 밀러 박사가 자랑스럽게 말했죠. ICE 시리즈의 완벽한 스펙을 보여주며 독일 특유의 엔지니어링 철학을 강조했어요. 진동 흡수 시스템, 소음 차단 기술, 모든 게 인상적이었습니다. 하지만 기술 이전 문제를 꺼내자 표정이 굳어지더군요. 기술 문서는 기업 자산입니다. 필요시 우리 기술자가 지원하겠어요. 똑같은 패턴이었어요. 일주일 후 프랑스 알스톰 대표단이 왔습니다. 떼제베의 명성은 정말 대단했어요. 우리는 세계 최고 속도 기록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시속 574.8km까지 달렸거든요. 자랑할 만했죠. 하지만 역시나 핵심 기술에 대해서는 계약 체결 후 단계적으로 논의하겠다는 답변만 돌아왔어요. 저는 점점 지쳐갔습니다. 가장 기대했던 건 일본이었어요. 신칸센의 전설적인 정시율 99.8%는 정말 경이로웠거든요. JR 동일본의 다나카 부장이 극도로 정중한 태도로 설명해줬어요. 우리의 정신은 오모테나시, 즉 진심 어린 서비스입니다. 아름다운 철학이었죠. 하지만 정작 기술 이전에 대해서는 전통적으로 우리는 단계적 접근을 선호합니다. 라며 명확한 답변을 피했어요. 중국은 정말 압도적이었습니다. CRRC 대표단이 가져온 자료만 해도 트럭 한 대 분량이었어요. 우리는 전 세계 고속철도의 70%를 건설했습니다. 가격도 가장 저렴하게 해드리겠어요. CRH380 시리즈의 놀라운 성능, 복싱에서 출발하여 상하이를 연결하는 노선의 성공 사례들을 보여줬죠. 하지만 기술 이전 조건을 말하니 합작회사 설립을 통해 점진적으로 진행하겠다는 애매한 답변이 돌아왔어요. 이탈리아는 또 다른 느낌이었습니다. 페라리만큼 아름다운 디자인의 AGV를 자랑했어요. 우리는 속도와 아름다움을 동시에 추구합니다. 정말 멋있었죠. 하지만 우리 사막 환경에는 맞지 않을 것 같았어요. 한 달이 지나자 저는 완전히 지쳐 있었습니다. 모든 나라가 비슷한 패턴이었거든요. 화려한 성능, 검증된 기술, 하지만 정작 우리가 원하는 기술 자립에 대해서는 모두 유보적이었어요. 국장님, 이러다가 또 스페인처럼 되는 거 아닙니까? 제 부하 직원 자밀이 걱정스럽게 말했어요. 25년 경력의 베테랑 엔지니어인 그도 같은 우려를 하고 있었던 거죠. 그런데 어느 날 한국에서 온 팩스 한 장이 모든 걸 바꿔놓았어요.
현대로템에서 보낸 건데 내용이 다른 나라들과 완전히 달랐거든요. 안녕하세요. 저희는 화려한 약속보다는 실제 협력을 원합니다. 먼저 저희 공장을 직접 보시고 판단해주세요. 모든 과정을 공개하겠습니다. 솔직히 처음엔 의외였어요. 다른 나라들은 모두 자국에서 호화로운 프레젠테이션을 준비했는데 한국은 오히려 우리를 초대한 거였거든요. 뭔가 다르네. 저는 호기심이 생겼습니다. 며칠 후 한국 현대로템의 김민수 팀장이 타슈켄트에 왔어요. 공항에서 그를 처음 봤을 때 정말 의외였습니다. 화려한 수트 대신 평범한 작업복을 입고 있었거든요. 수행원도 없이 혼자 왔어요. 안녕하세요, 알리세르 국장님. 김민수입니다. 수줍은 미소를 지으며 악수를 청했어요. 다른 나라 대표들의 당당함과는 정반대였죠. 국장님께서 그동안 많이 고생하셨다는 얘기를 들었습니다. 저희도 비슷한 경험이 있어서 이해해요. 첫 마디부터 다르더군요. 자랑하기보다는 공감하려고 하는 모습이었어요. 그날 저녁 제 사무실에서 김민수 팀장과 이야기를 나눴는데 정말 인상적이었어요. 다른 사람들은 모두 완벽한 카탈로그를 가져왔는데 그는 오히려 한국의 시행착오 이야기부터 시작했거든요. 저희도 처음엔 실패가 많았어요. KTX 초기에는 프랑스 기술에 의존했었거든요. 하지만 지금은 완전히 우리 기술로 만들고 있습니다. 그 과정에서 배운 게 많아요. 솔직한 고백이었죠. 다른 나라들이 완벽함만 강조했다면 한국은 오히려 성장 과정을 공유하려고 했어요. 국장님, 말로 설명하기보다는 직접 보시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저희 창원 공장으로 오시겠어요? 김민수 팀장의 제안에 저는 망설였어요. 다른 나라들은 모두 우리나라에서 화려한 발표를 했는데 굳이 한국까지 가야 할 이유가 있을까 싶었거든요. 하지만 자밀이 적극적으로 찬성했습니다. 국장님, 이번 기회에 한번 가보시죠. 뭔가 다른 것 같은데요. 일주일 후 저와 자밀, 그리고 핵심 엔지니어 3명이 한국으로 향했어요. 인천공항에 도착했을 때 김민수 팀장이 직접 마중 나와 있더군요. 다른 나라에서는 상상할 수 없는 일이었죠. 창원 공장에 도착한 순간 저는 깜짝 놀랐습니다. 거대한 공장 한쪽에 사막을 그대로 재현해 놓은 시설이 있었거든요. 저게 뭐예요? 제가 물었죠. 사막 환경 테스트 챔버입니다. 우즈베키스탄 환경을 재현해서 실험하는 곳이에요. 김민수 팀장이 자랑스럽게 설명했어요. 실제로 들어가 보니 정말 놀라웠어요. 온도는 60도까지 올라갔고 거대한 팬들이 모래를 계속 뿌려대고 있었거든요.
그 속에서 KTX 이음의 부품들이 테스트를 받고 있었어요. 6시간 동안 계속 이 환경에서 테스트합니다. 우즈베키스탄보다도 더 혹독한 조건이에요. 한국 엔지니어 박상호 박사가 설명해줬어요. 자밀이 눈을 동그랗게 뜨고 물었어요. 저희 나라를 위해서 이런 시설을 만드신 거예요? 물론이죠. 각 나라마다 환경이 다르니까요. 우즈베키스탄에서 완벽하게 작동해야 진짜 기술이죠. 박 박사의 답변에 저는 가슴이 뜨거워졌어요. 테스트가 끝난 후 결과를 보여줬는데 정말 놀라웠습니다. 모든 시스템이 정상 작동하고 있었거든요. 특히 방진 시스템이 인상적이었어요. 4개의 다층 필터가 모래를 완벽하게 차단하고 있었죠. 스페인 열차는 필터가 하나뿐이라서 자주 막혔는데 자밀이 중얼거렸어요. 저희는 우즈베키스탄 환경을 연구해서 특별히 설계했어요. 사막 먼지의 입자 크기까지 분석했거든요. 김민수 팀장이 말했죠. 그런데 더 놀라운 건 그 다음이었어요. 다른 나라에서는 절대 허용하지 않았던 엔진룸을 완전히 공개해 준 거예요. 자밀이 손전등을 들고 구석구석 살펴보는데 아무도 말리지 않았어요. 이 부분이 냉각 시스템이에요. 사막 고온에 맞춰 특별히 개선한 거죠. 한국 기술자들이 오히려 더 자세히 설명해 줬어요. 저는 정말 믿기 어려웠습니다. 12년 동안 스페인 기술자들은 우리가 엔진에 가까이 가는 것도 허용하지 않았거든요. 보안상 문제가 있다면서 말이에요. 셋째 날에는 더욱 놀라운 일이 있었어요. 김민수 팀장이 우리를 설계실로 데려간 거예요. 거기서 KTX 이음의 모든 설계도를 보여준 거죠. 이 모든 자료를 우즈베키스탄에 제공할 예정입니다. 기술 이전이라는 게 이런 거 아닌가요? 김민수 팀장의 말에 저는 할 말을 잃었어요. 자밀이 떨리는 목소리로 물었어요. 정말요? 이 모든 걸 저희에게 주신다고요? 그럼요. 진짜 파트너라면 당연한 거죠. 우즈베키스탄이 자립할 수 있어야 진정한 성공이라고 생각해요. 박상호 박사가 웃으며 답했어요. 마지막 날 저녁 김민수 팀장과 단둘이 이야기할 기회가 있었어요. 팀장님, 솔직히 궁금한 게 있어요. 다른 나라들은 모두 기술을 숨기려고 하는데 왜 한국은 이렇게 개방적인 거예요? 김민수 팀장이 잠깐 생각하더니 말했어요. 저희도 과거에 같은 경험을 했거든요. 선진국 기술에 의존하면서 느꼈던 답답함을 알아요. 그래서 이제는 진짜 동반자가 되고 싶어요. 우즈베키스탄이 성공해야 저희도 성공하는 거라고 생각해요. 일방적인 수출이 아니라 함께 성장하는 관계 말이에요. 그 순간 저는 확신했어요. 한국이 우리가 찾던 진정한 파트너라는 것을 말이에요. 한국에서 돌아온 후 저는 위원회 회의를 소집했습니다. 18명의 위원들 앞에서 한국 방문 결과를 보고했죠. 하지만 반응은 예상보다 차가웠어요. 카리모프 국장, 한국은 검증이 부족하지 않나요? 독일이나 프랑스가 더 안전한 선택 아닙니까?
부국장 라시드가 의문을 제기했어요. 그렇습니다. 우리가 실험 대상이 될 수는 없어요. 다른 위원들도 고개를 끄덕였죠. 저는 깊은 숨을 쉬고 말했습니다. 여러분, 지난 12년간 우리가 겪은 일들을 생각해보세요. 검증된 기술이라고 해서 우리에게 맞는 건 아니었어요. 자밀이 일어나서 증언했어요. 저도 한국에 다녀왔는데 정말 달랐습니다. 그들은 우리를 진짜 파트너로 대했어요. 격론이 1시간 넘게 계속됐어요. 보수파는 독일을, 일부는 중국을 지지했죠. 하지만 저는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마지막으로 한 가지만 말씀드릴게요. 우리는 지금 선택의 기로에 서 있어요. 또다시 기술 종속의 길을 갈 것인가, 아니면 진정한 자립의 길을 갈 것인가. 드디어 비밀 투표가 시작됐어요. 18장의 투표용지가 상자에 들어갔죠. 개표 과정에서 저는 손에 땀이 났어요. 독일 3표, 중국 2표. 개표위원회 목소리가 이어졌어요. 한국 13표. 순간 회의실이 조용해졌어요. 13대 5로 한국이 선택된 거였죠. 2024년 9월 15일 타슈켄트 대통령궁에서 역사적인 계약 체결식이 열렸습니다. 27억 달러 규모의 고속철도 프로젝트, 그리고 완전한 기술 이전 조건이 포함된 계약이었어요. 서명하는 순간 김민수 팀장이 제게 말했어요. 이제 진짜 시작입니다, 알리셰르 국장님. 그 후 6개월간 우리 엔지니어 50명이 한국에서 연수를 받았어요. 자밀은 거기서 모래 필터 시스템을 개선하는 아이디어까지 제안했죠. 한국 기술자들이 그 아이디어를 실제로 적용해 준 걸 보고 정말 감동했어요. 드디어 2025년 3월 21일 첫 번째 열차가 우즈베키스탄에 도착했습니다. 타슈켄트역에는 10만 명의 시민들이 몰려왔어요. 아이들이 태극기와 우즈베키스탄 국기를 흔들며 환호했죠. 시험 운행 날 저는 직접 운전석에 탔어요. 50도 폭염 속에서도 에어컨이 완벽하게 작동했고 사막 구간을 무사히 통과했어요. 승객들의 환호성이 객차 전체를 가득 채웠죠. 국장님, 우리가 해냈어요. 자밀이 눈물을 글썽이며 말했어요. 저 역시 마찬가지였습니다. 그날 저녁 김민수 팀장과 통화했을 때 그가 말했어요. 축하합니다, 알리세르 국장님. 이제 우즈베키스탄도 철도 기술 자립국이 되셨네요. 지금 생각해보면 한국이 우리에게 준 건 단순한 기술이 아니었어요. 그것은 함께 성장할 수 있다는 믿음이었죠. 진정한 파트너십이 무엇인지 보여준 거였어요. 현재 우즈베키스탄의 하늘을 가르며 달리는 열차를 볼 때마다 저는 자부심을 느껴요. 이것이 바로 진정한 기술 협력의 결과라는 걸 알기 때문이죠. 한국이라는 나라가 우리에게 보여준 것은 미래에 대한 희망이었습니다. 여러분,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